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Q5 English입니다. 오늘은 catch, capture, 잡다 이렇게 번역되는 두 표현인데요. 영어적 차이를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장을 가로질러 가는데 공이 날라옵니다. 손으로 잡아야죠. 어떤 단어를 쓸까요? 오늘 내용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애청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Catch, 움직이고 있는 것을 잡는다는 느낌입니다. 보통 잡을 때 속도감이 좀 느껴지고요. 반사작용으로 잡는다. 이러한 느낌 전달됩니다. 공중에 떠 있는 걸 잡는 거죠. 바로 즉시 잡거나 아니면 어쩌다 보니까 잡게 된 거죠. 그러한 느낌 전달됩니다. I caught the ball with one hand. 한 손으로 공을 잡았다. 예를 들어 천천히 공이 날아온다. 그거 한 손으로 잡는 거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겠죠. 하지만 문맥에 따라서는 공이 휙 날아오는데 한 손 뻗어서 그냥 잡았다. 본능적으로 잡았다. 이러한 느낌 전달됩니다. Catch me if you can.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. 영화 제목이기도 한데요. 이럴 때 me라는 사람이 도망가는 거죠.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. 그럴 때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라. 이렇게 전달되죠. Catch me if you can. I caught the falling dog from the second floor. 나는 잡았어요. 2층에서 떨어지고 있는 개를 잡았다. 2층에서 떨어진다, 개가. 그러면 떨어지면서 공중에 떠 있고요. 움직이잖아요. 그러한 느낌 전달되는데 그 개를 잡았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떨어지는 그 기원, 즉 어디서부터 떨어졌느냐는 2층이라는 개념이죠. 즉 2층에서 떨어지는 개, 강아지를 잡았다. 그럼 capture는 어떻게 되죠? 기본적으로 catch에다가 저항, 어려움 이러한 느낌을 전달하면 됩니다. 그 외에도 어떤 사람을 죄수로 잡아서 억제하거나 움직이지 못하게 한다는 느낌도 있고요. 노력, 전략, 힘을 발휘해서 잡는 거죠. 그리고 나서 그냥 놓아주는 게 아니라 잡고 있는 거죠. 계속 가지고 있는 거죠. 의도적입니다. 상대방이 원치 않는데 강제로 소유한다는 느낌이고요. 낚아챈다 이러한 느낌도 전달됩니다. Can we rescue captured soldiers? 우리가 구조할 수 있겠냐 이거죠. Rescue, 구조하는데요. 사로잡힌 군인들을 구조할 수 있겠냐. 이럴 때는 POW, Prisoner of War, 전쟁 포로죠. 전쟁 포로로 잡힌 군인들, 아마 이러한 느낌이 전달될 텐데요. 사로잡힌 거죠. 그러니까 사로잡힌 군인들을 구조할 수 있겠냐. 군인들을 사로잡았는데 군인들이 에이 모르겠다. 그냥 바닥에 널브러져 있고요. 알아서 잡아가라. 니들이 잡아가면 나는 그냥 순순히 끌려갈랜다. 이러한 느낌 아니잖아요. 저항하게 되고 그 군인들을 잡을 때 어려움이 느껴지죠. 그리고 그 군인들의 행동 같은 거 억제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요. 저희 추후 강의에서 캡처를 다룰 예정입니다. 거기서 좀 더 자세히 확인해 보시고요.
The cologne can be used to capture a tiger. 컬론이 사용될 수 있다 이거죠. 호랑이를 잡기 위해서. cologne이라는 건 향수를 얘기합니다. Perfume, 향수인데요. 여성들이 쓰는 향수가 perfume이고요. cologne은 남성이 쓰는 향수. 이렇게 전달이 됩니다. 따라서 남자 향수가 사용이 될 수 있다 이거죠. 뭐 하기 위해서? 호랑이를 잡기 위해서. 그럴 때 호랑이를 잡는다. 그럼 호랑이가 순순히 그냥 딸려오면서 먹이 주세요. 이런 거 아니잖아요. 몸부림치겠죠. 난리치겠죠. 그러한 느낌 들어갑니다. 그럴 때 그 호랑이를 잡으려고 전략도 구상하고 노력도 하고 힘도 쓰고 그러한 느낌 전달되죠. The eagle captured the mouse. 그 독수리가 쥐 한 마리를 잡았다 이거죠. 그럴 때 쥐가 예를 들어 독수리의 발톱에 잡혀서 올라갑니다. 하늘로 올라가겠죠. 즐겁게 아 이제 나 잡혔네, 좋다, 기분 좋아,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일은 없잖아요. 몸부림치겠죠. 그 과정에서 독수리는 유유자적 날아가서 그 쥐를 맛있게 먹겠죠. 좌우간 이럴 때 잡았다 라고 표현할 때도 쓸 수가 있습니다. 잡고 그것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전달됩니다. 의도적 행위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catch 그리고 capture의 차이를 나누어 보았습니다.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capture의 의도성이 있다 이러한 느낌으로 전달되고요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중간에 정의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리고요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catch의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. 그것을 먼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Catch 그리고 나서 capture 이렇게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